에이엠 천이백삼십, 에프엠 백육 점 삼 에이치디 투, KRadio 우리방송 오늘의 시사포커스 시간 전해드립니다. 이 시간은 고향의 맛을 전해드리는 미국 최대 아시안 슈퍼마켓 체인 H마트, 최고를 향한 열정, 정의를 향한 열정으로 삼십육 년을 한결같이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한 제임스 홍 변호사 그룹, 유럽풍의 감성과 편안함, 고급스러운 웨딩홀, 서울 강남에 위치한 엘리에나 호텔 공동 제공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주제는 라부부에 관련된 내용이 됩니다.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길거리에서 묘하게 귀엽지만 어딘가 좀 괴기스러운 모습을 본 인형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눈썹이 사라질 듯한 표정, 그리고 이빨은 뾰족하고요. 거기에 장난기 가득한 얼굴입니다. 바로 라부부. 지금 이 작은 인형 하나가 전 세계 엠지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서 소비 문화를 바꾸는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라부부 열풍을 중심으로서 엠지세대의 소비 성향을 분석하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를 한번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부부는 홍콩의 일러스트레이터 카생렁의 동화책 속의 캐릭터에서 나왔습니다. 털이 좀 까슬까슬하고요. 삐죽한 치아, 그리고 놀란 듯한 눈빛, 귀여움과 기괴함이 묘하게 섞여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가 글로벌 스타가 된 것은 바로 중국의 완구 기업인 팝마트의 판매 방식인 블라인드 박스에 있었습니다. 상자 속에 어떤 피규어가 있는지 알 수 없다면 열어보는 순간에 어떤 감정이 들으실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설레이고요. 긴장도 되고 기대감에 희비가 엇갈리는 순간이 되고 있습니다. 라부부 시리즈가 보통 열두 종의 기본 디자인 그리고 칠십이분의 일 확률로만 나온다는 시크릿 에디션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크릿 에디션을 찾기 위해서 열두 종 기본 디자인을 그냥 열두 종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열두 종의 another 다른 열두 종, 열두 종 그 안에서의 칠십이분의 일 확률의 시크릿을 찾기 위한 수십 개씩 구매하는 소비자도 많다는 점입니다. 블라인드 박스 판매 방식 때문에 중국과 홍콩 매장에서는 시크릿 피규어를 찾으려고 하는 별별 풍경이 매일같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매장 진열대 앞에서 상자를 만져보고요. 그리고 또 무게도 가늠하는 건 한 애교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상자를 귀에다 대고 막 흔들어요. 그래서 미세한 부품의 소리로 시크릿의 여부를 짐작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휴대용으로 되어 있는 소형 엑스레이를 가져와서 박스를 비춰본다거나 아니면 지하철이나 쇼핑몰 보안 검색대를 몰래 통과시켜서 이게 시크릿인지를 확인하는 사례까지 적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시크릿, 숨은 그림 찾기처럼 그 찾아야만 되는 그 시크릿 아이템 요거 하나 좀 찾아보겠다고 별의별 수단들을 다 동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래서 일부 팝마트 매장에서는요, 엑스레이 탐지 장비 차단하고 또 직원들이 고객을 주시하면서 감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라부부, 작은 블라인드 박스 피규어에만 머물지 않고 블라인드 박스에 담긴 피규어가 보통 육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 그래서 가방에 액세서리로 달랑달랑 키링으로 다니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크기 정도지만 이게 사백 퍼센트 스케일의 메가 피규어, 그리고 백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라이프 사이즈 버전도 존재를 합니다. 빅 사이즈죠. 가격 또한 다양하네요. 작은 블라인드 박스 요거 하나는 보통 십팔 달러에서 삼십 달러 정도가 지금 되고 있고요. 더 큰 크기, 어, 한정판 피규어 같은 경우는 종류에 따라서 사십에서 백이십 달러 또는 그 이상의 판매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백 퍼센트라고 하는 그 메가 라부부 사백 퍼센트는 거의 삼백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기 많은 블라인드 박스 시리즈의 시크릿 에디션이 팔십오에서 구십 달러에 거래가 되기도 하고요. 풀 박스가 백삼십 달러에서 한 오백 달러 이상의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초고가 한정판의 경우는 얼마 전에 경매에 낙찰이 된 가격인데 일 점 이 미터 높이의 한정판 라부부 인형이 무려 십칠만 달러 가격에 낙찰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타 희귀 모델 같은 경우는요, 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 사이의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블라인드 박스로 출시된 기본 피규어 종류만 일단 삼백 종이 넘고요. 그리고 이것을 모두 다 수집하기 위해서는 계산으로, 단순 계산으로만 해봐도 최소한 만 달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장난감을 넘어서서 투자 상품이 되어버린 라부부 열풍이 됩니다. 라부부가 글로벌 현상으로 번진 데에는 셀럽들의 힘도 컸습니다. 블랙핑크 리사가 에스엔에스에 라부부 사진을 올리자 또 아시아를 넘어서서 유럽과 북미까지도 그 관심이 확산이 되게 됐고, 또 마돈나 같은 경우도 생일 파티에서 라부부 모양의 케이크를 받고, 또 리한나, 킴 카다시안, 베컴 같은 세계적인 스타들이 인증샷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라부부가 단순한 장난감에서 패션 아이템 그리고 트렌드 아이콘으로 끌어올리게 된 견인 역할은 에스엔에스의 역할이 굉장히 컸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엠지 세대에는요, 라부부를 방에 콜렉션으로 전시를 하거나 아니면 가방에 달고 다니고 나만의 개성을 드러내는 도구로 소비를 하고, 심지어 요즘에는 라부부를 자식처럼 키우는 뭐 이런 것도 있대요. 그래서 매일같이 내가 갖고 있는 라부부에 옷도 갈아입히고 뭐 이런 걸로 좀 응용 버전으로 유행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즉 소유보다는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너도 있고 나도 있고 이런 공유라는 개념이 같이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키면서 전 세계의 라부부 열풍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트렌드로 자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라부부 열풍의 핵심을 도파민 경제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시크릿 박스, 뭐 언박싱, 뭐 이런 그 긴장과 설렘을 담으면서 그 박스를 열어보는 듯한 그 뭔가 그 짜릿짜릿한 느낌들, 그게 뽑기를 통해서 시크릿 피규어를 얻을지 모른다는 기대감, 그 기대감 속에 이 브레인에서는 도파민이 막 분출이 되고 있고 그것을 반복 소비하게 되는 것으로 유도하게 된다는 도파민 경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최근에 지금 그 로또 열풍도 좀 있었죠. 로또를 살 때도 이런 두근거림 아니면 뭐 집 여러 채 샀다가 걸었다 막 하잖아요. 그런 느낌들, 그게 바로 이제 도파민이 방출이 되고 있는 상태가 되고 있는데, 라부부를 언박싱하는 소비자들의 감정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과한 집착이 문제를 낳게 됩니다. 영국에서는 매장 앞에서 뭐 다툼이 일어나서 판매가 중단되기도 했었고요. 미국에서는 창고 직원이 삼만 달러 상당의 라부부를 훔쳤다가 경찰에 붙잡히면서 뭐 인생이 좀 어렵게 된 상황도 있고요. 또 최근에는 라부부의 짝퉁이 많아가지고 짝부부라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그런 식의 좀 가짜도 지금 많이 횡행하고 있고, 게다가 재판매 시장까지 형성되면서 재테크 인형으로 변질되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박싱으로 막 해서 이땐 있었고 거기에서 막 시크릿 아이템이나 뭔가 희소 가치가 있는 거면 이걸 또 이베이로 다시 또 auction으로 내놓게 되면서 재테크 인형으로 변질되는 현상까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어, 이베이나 스탁엑스 같은 플랫폼에서는 정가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높은 가격에 거래되기도 하고요.
일부 청소년들은 아예 투자용 인형으로 인식하면서 사고팔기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라부부의 성공은 또 다른 캐릭터를 또 부활시키기도 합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에서 출시가 돼서 한때 전 세계를 휩쓸었었던 몬치치라는 게 있는데 이제는 또 라부부는 라부부만의 세계가 있고요. 또 다른 캐릭터가 지금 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심심치 않게 아주 거센 그 물결을 가져가면서 라부부를 치고 올라오고 있는 캐릭터는 바로 몬치치가 되고 있습니다. 몬치치. 그래서 몬치치가 그 주인공이고 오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온 몬치치가 이제는 어, 어린이 장난감이 아니고 성인 엠지세대의 패션 아이템으로 소비가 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서는 라부부와 함께 또 지금 전해드렸던 몬치치는 치고 올라오는 새로운 캐릭터 인형이 되고 있고요. 소니 엔젤 아니면 젤리캣, 스미스키 등의 필수 소장품으로서 불리우고 있고 이런 흐름이 캐릭터 소비가 단순한 놀이를 넘어서서 정체성과 개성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음이 분명하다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부부 현상을 통해서 본 엠지세대의 소비 성향 몇 가지 특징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희소성과 랜덤성에 열광한답니다. 그래서 확률형 소비, 즉 뽑기 문화의 매력을 느낀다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두 번째, 셀럽과 에스엔에스의 영향력에 너무 민감하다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가 소비하는 물건이고 그걸 보여주면 그걸 그냥 곧바로 따라잡는 그 에스엔에스의 영향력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엠지세대. 또 한 가지는 소유보다 경험과 공유를 중시하는 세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형을 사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언박싱하는 과정, 영상으로 공유를 하고요. 또 인증샷으로 경험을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가지기 위한 과정 안에서의 풀어내 제끼는, 박스를 또 풀어제끼는 것들, 그리고 이 풀어제꼈을 때 내가 가진 것은 어떤 것이고 거기에서의 희비가 교차하는 모습들을 서로 같이 공유하는 세대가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가 재테크와 소비의 경계가 흐려지는 이 부분은 조금 우려가 되는 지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희귀 상품이 곧 투자 자산이 되고 중고 거래 시장과 연결이 되면서 재테크와 소비의 경계가 좀 흐려지면서 마구잡이로 사들이고 이게 마치 좀 중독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시크릿 하나 찾아보겠다고 내가 가진 생활비가 예를 들어서 이런 케이스가 실제로 있었더라고요. 오십만 원을 가지고 생활비를 쓰는데 그중에 거의 한 이십만 원을 라부부에 다 쏟아붓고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식의 소비 패턴이 변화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최근에 포브스에서도 이 부분을 상당히 경제적인 측면에서 진단을 하고 또 엠지세대의 소비 성향을 알고 그 소, 엠지세대가 향후에 또 기성세대로 자리를 하게 되는 그 패턴으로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을 때 각각의 기업들이 어떠한 식의 대처 또 어떠한 식의 기업 문화를 이끌어 가야 되는지의 차원에서 포브스가 조명하고 전망하는 그런 내용들을 같이 좀 정리를 하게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라부부 같은 열풍이 계속되겠지만 장기적으로는요, 세계관이나 스토리텔링을 가진 브랜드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라는 전망입니다. 다시 말해서 포켓몬이나 뭐 디즈니처럼 미디어의 확장이 가능한 아이템이 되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결국은 엠지세대가 앞으로도 도파민 소비와 경험 중심의 소비를 이어갈 겁니다. 다만 과열되는 양상이 반복이 되면 피로감이 쌓이면서 또 새로운 대체제를 찾을 가능성도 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라부부의 열풍을 통해서 엠지세대의 소비 성향을 짚어봤습니다. 못생겼지만 귀여운 그 캐릭터 하나가 전 세계의 시장을 흔들고요. 투자와 패션, 또 나아가서 사회 현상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히 장난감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는 무엇을 소비하는가, 그리고 왜 그것을 원하고 또 어떻게 나를 표현하는가라고 하는 우리 시대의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엠지세대의 소비는 더 빠르게 변하고 또 다른 라부부가 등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또 어떤 물건이 다음 세대의 아이콘이 될 거라고 생각하실까요? 자, 지금까지 오늘의 시사포커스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은 고향의 맛을 전해드리는 미국 최대 아시안 슈퍼마켓 체인 H마트, 최고를 향한 열정, 정의를 향한 열정으로 삼십육 년을 한결같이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한 제임스 홍 변호사 그룹, 유럽풍의 감성과 편안함, 고급스러운 웨딩홀, 서울 강남에 위치한 엘리에나 호텔 공동 제공이었습니다.